안녕하세요. 갑진년 육십일 세 올해 환갑이에요. 어, 환갑이라고 해도 다 나쁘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나가는 삼재가 걸려 있어도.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에는 문서가 굉장히 원활해서 만약에 문서를 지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문서 꼭 잡으세요. 이제 육십일 세 환갑이라고 해갖고 성주가 들어오면서 음, 성주가 정확하게 딱 서야지 집안이 화목하다 그래요. 그래서 만약에 문서를 잡으려고 준비하시는 분들은 문서를 꼭 잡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지 이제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마음이 안정이 되고 어, 좀 편안하다는 소리가 나와요. 그리고 본인한테도 좋아요. 어, 이렇게 성주가 떠버리면 본인이 심란하고 되는 일도 안 되고 조금 힘이 든다는 소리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문서를 잡으시려고 계획하고 계시거나 어, 생각만 하고 계시는 분들은 조금 움직여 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그렇게 해서 내가 어, 내 가지고 있는 현금을 조금 묶어 놓는다 생각하시고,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않으시면 어, 금전이 좀 나가는 수전도 걸릴 수가 있어요. 어, 왜 그런 거 있잖아. 내가 이렇게 요게 부족해서 아 요거 조금만 더 채우려고 하는데 갑자기 어, 돈이 쑥 나갈 일이 생긴다던가 그런 일이 좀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문서로 돈, 금전을 묶어 놓는 게 좋겠다. 근데 뭐 문서가 있는 분들은 땅이나 이런 거에다가도 어, 좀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는 작은 문서라도 좀 잡아서 어, 성주를 조금 안정을 시켜줘라. 어, 이런 운때예요. 그리고 건강은 어, 조금 조심하셔야 될 거예요. 올해 사고수를 조심하셔야 되고요. 어, 좋은 것도 있지만 나쁜 게 있는 거는 내가 올해 병원에 들어갈 수전이 걸린다. 그래서 어, 몸에다가 칼을 댈 수도 있어요. 어, 그러면 어, 이게 삼대 바람에 같이 맞물려서 해운년하고 같이 맞물려 있는 것 같아요. 어, 환갑까지 들어오셔서. 그러니까 건강을 조금 보살피시고 어, 몸이 안 좋으시면 병원에 빨리빨리 가보시고, 어디가 이렇게 우리가 겉에 보이는 거는 알 수 있지만 속으로 앓는 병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뭐 조금 내가 볼 때 위쪽으로 좀 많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술 많이 잡수시는 분들 간 쪽으로도 조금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요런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업을 하시거나 술을 많이 드시는 분들은 조금 병원을 가셔서 검사를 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는 내가 병원에 들어갈 수전이 걸린다. 그리고 문서가 굉장히 좋다, 원활하다. 그래서 문서를 잡아주셔야지 내가 조금 편안하다 소리가 나와요. 그 다음에 육십일 세 여자분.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남자들 기운보다는 세요. <laughs> 그래서 집안에 이제 막 나이가 동갑이신 분들, 같이 환갑이 들어오시는 분들 하면 어, 여자분들이 대체적으로 이길 거야. 어, 여자분들이 워낙 세셔서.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어, 동갑짜리가 부부가 계시면 여자 앞으로 문서를 잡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아니면 공동명의로 잡든지. 여자분들도 문서가 아주 치고 올라, 올라 있거든요. 근데, 근데 육십일 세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올해 생일밥은 안 드셨으면 좋겠어요. 뭐 드신 분은 일월, 이월 드신 분은 어쩔 수 없지만 이제 삼월, 사월 막 이렇게 하시면 조금 생일밥은 안 드시는 게 좋다. 그리고, 어, 집안에 조금 우환이 들어온다. 우환이 들어오는 거는, 어, 내가 살짝 복이불수가 걸려요. 복이불수 걸린다는 거는 이제 부고 소리, 소식을 듣는다는 거야. 부고 소식을 들어서 내가 상복을 입을 수 있는 해다. 그래서 본인이 아무래도 삼재가 우리가 아무리 좋은 삼재라 하더라도 삼재 바람은 있어요. 그러니까, 어, 생일밥은 조금 삼가해 주시고 식구들끼리 그냥 조촐하게 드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어, 막 요란하게 먹는 게 아니라 어차피 환갑잔치 못 하는데 뭐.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하시면 좀 좋지 않을까. 대체적으로 어, 갑진생 용띠분들은 여자분이나 남자분들은 크게 나쁜 게 없고요. 건강으로 봤을 때는 남자분들이 건강이 더 많이 좋지 않아요. 여자분들은 그래도, 어, 무난하게 넘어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근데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 인간 조심은 좀 해야 되겠다. 어, 인간의 바람이 좀 들어와. 그래서, 어, 내가 구설이 좀 올라. 그러니까 조금 사람하고 부딪히는 일을 삼가하시고, 어, 언행을, 그러니까 본인이 말하는 거에 본인이 그런 뜻으로 말을 하지 않았지만, 어, 다른 사람이 오해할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갑진생 여자분들은, 어, 구설도 들어오고 내가 사람한테 어, 약간 시기 질투도 좀 들어오니까 인간을 조심해라. 인간 바람을 잘 다스려라 이래요. 그래서, 어, 그거만 조심하시면 크게 문제 되실 거는 없을 것 같아요. 생일밥만 안 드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요렇게 하시면 뭐 크게 나쁠 것도 없고 또 집안에 그래도 또 좋은 소식도 있고요. 결혼 안 하고 있던 자녀분들이 있으시면 올해는 그래도, 음, 결혼을 한다 소리가 나오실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희망을 걸어보시고 기다려보시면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갑진년에 들어서서 육십일 세, 어, 갑진생님들, 음, 해운년하고 잘 해서 좋은 것도 있지만 부딪히는 달도 있으니 잘 넘어가시고, 그리고 원하는 바 뜻먹은 다 다 이루어지시길 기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